6월 20일 목요일. 자유의 하나님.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한 지 2년 반이 지났고 남부연합도 항복을 했지만 텍사스주는 여전히 노예된 사람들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865년 6월 19일 북부군의 고든 그랭거 장군이 텍사스의 갤버스턴으로 진격하여 노예들을 모두 풀어줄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족쇄가 풀리면서 속박당하던 사람들이 자유가 선포되는 것을 들었을 때의 그 충격과 기쁨을 상상해 보십시오. 억압받는 자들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불의 아래 억눌려 있는 자들에게 궁극적으로 자유를 선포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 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불타는 덤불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고 긴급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애굽의 잔혹함을 보셨을 뿐 아니라 그에 대한 해결책도 갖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아름답고 광대한 땅에 데려가려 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모세를 하나님의 대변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 모세에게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빨리 일어나지 않을지는 몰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모든 속박과 불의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억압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자유를 주십니다. 당신은 억압받는 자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은 그 사역에 당신을 어떻게 동참하게 하십니까? 사랑하는 하나님, 너무나 많은 억압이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절망하기 쉽습니다. 자유를 선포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잊지 않고 살도록 도와주소서.